네, 오늘 보여드린 집은 이제 건축주 상을 받으셨거든요, 건축주분이. 그래서 이제 마감도 잘 돼 있고 디자인도 진짜 이쁘니까 한번 와서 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세움하우징 이주원 과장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집은 경기도 광주시 능평리에 위치한 신축 빌라고요. 이렇게 네 개 동 삼십 세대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집은 일 층 테라스 세대고요. 한번 보시죠. 네, 이렇게 들어오게 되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신발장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신발장 수납 공간 넉넉히 있고요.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슬라이딩 중문으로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왼쪽에 작은 방 바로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창문이 있고요. 이제 환기도 잘 되고 개방감도 있는데 이제 또 밖에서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창문은 하나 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 옵션으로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붙박이장 다 있고요. 나가보시면은 여기 보일러, 보일러 조절하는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은 화장실, 대리석 타일이고요. 이 세면대랑 변기, 욕실 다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수납 공간 이쪽, 이쪽 방향이랑 여기까지 다 있습니다. 이제 나와 보시면은 거실입니다. 거실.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달려 있고요. 이게 부엌입니다. 여기도 보일러 조절하는 거 달려 있고요. 여기 대면형 아일랜드 있고요.
그 다음 여기 밥솥, 오븐, 전자레인지 놓는 데 다 있습니다. 여기 수납 공간 넉넉히 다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여기 냉장고 놓는 자리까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. 여기 가스레인지 삼 구로 구성되어 있고요. 그리고 바로 이렇게 창이 있어가지고 환기시킬 때는 진짜 용이하실 겁니다. 이렇게 수납 공간 넉넉히 있고요. 네, 여기도 이제 이렇게 넉넉히 수납 공간 다 돼 있습니다. 여기도 이제 조그맣게 수납 공간 돼 있는 거 다 있고요. 여기다 전기밥솥 하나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여기는 이제 세탁실이자 다용도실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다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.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. 이 층고가 높아서 이렇게 건조기랑 세탁기 이 단으로 다 놓으실 수 있고요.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여기 두 번째 방입니다. 여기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, 그 다음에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중창 다 들어와 있고요. 그 여기는 이제 안방이랑 이 두 번째 방이 이어지는 화장실입니다. 공용으로 쓰실 수 있는 화장실. 이렇게 세면대랑 욕실이랑 이 좌변기까지 다 전부 다 따로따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 그 머리 말릴 수 있게 드라이기도 할 수 있고요. 이렇게 콘센트 따로 있습니다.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 안방, 이렇게 안방입니다. 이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 다 달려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곳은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에 테라스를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. 테라스를 설치 안 하고 싶으신 분들은 가격에서 좀 빼드리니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.